오늘의 교육은 크게 보면은 네 가지의 질문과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방법으로 구성을 좀 했습니다. 그간에 우리 양평군 우리 센터에서 주민들과 쭉 활동을 해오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들을 저희들한테 미리 보내주셨어요. 마을에서 주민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미리 다 확인을 하셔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셨고, 그걸 한 네 가지 정도의 질문으로 좀 요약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제가 정영재 이사님께 혹은 정영재 이사님이 저에게 서로 질문을 나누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하게 되는, 우리가 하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만나게 될 공동체 활동, 공동체 사업이 도대체 뭘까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마을에서 경험을 하고 만나고 계시는지 일단 조례를 한번 보실까요? 양평군에는 지역공동체 활성화 지원 조례라고 하는 조례가 있습니다. 이 조례에 우리가 만나고 있는 활동을 뭐라고 명시하고 있냐면 지역공동체와 마을공동체라고 하는 개념이 이 조례 안에 나와 있습니다. 지역공동체는 주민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존중되고 상호 대등한 관계 속에서 지역에 관한 일을 주민이 결정하고 추진하는 공동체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요. 마을 공동체는 전통적 리 단위의 행정적 공간 중심의 공동체, 그러니까 지역 공동체에서 조금 더 구체적인 리 단위의 공간을 기반으로 하는 공동체라고 정의를 하고 있고요. 지원조례 3조에 보면 조금 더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지역공동체 가치회복을 위해서 가치회복을 통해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다 라고 명시되어 있고요. 주민이 주도하고 책임을 중시하는 주민자치활동으로 주민 간에는 상호 존중하고 협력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되어 있고요. 지역공동체는 모든 주민에게 개방되고 다양성, 자율성, 독립성을 갖는다 라는 개념이 들어가 있고, 지역공동체는 주민 전체 이익에 기여하고 주민 및 다른 공동체와 조화로운 발전을 통해 지역사회의 발전을 추구한다라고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 말로만 이렇게 놓고 보면은 참 좋은 말, 좋은 개념이 많이 좀 적혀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조금 구체적으로 살펴봐야 할 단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이 두 번째 항목에 있는 주민자치 활동이라고 하는 개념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 활동에 대해서 이사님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첫 번째 이 1항을 보시면은 일단 1항에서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한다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공동체 활동을 하는 공동체의 어떤 이제 그 궁극적인 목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목적에 입각해서 우리가 공동체 활동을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것들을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두 번째 주민자치 활동이라는 이제 단어에서 되게 많은 이야기들을 좀 내포하고 있거든요. 어떤 활동이 궁극적으로 공동체의 활동이어야 하냐라는 것들이 이 주민자치라는 이 네 글자에 많이 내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아시죠? 주민자치회도 아실 것 같아요. 우리 그 양평군 지역공동체 활성화 지원 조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주민자치위원회 또는 주민자치회의 조례를 보면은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어요. 근린자치, 근린이 뭐냐? 아까 얘기했던 이 주민자치 활동에서 주민자치의 조례를 보면은 근린이라는 단어, 근린자치라는 단어 나오는데 이 근린자치에 대한 이해가 충분하게 있으면은 아, 주민자치가 이런 거구나라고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린이란 말이 사실상 우리가 되게 많이 접하지는 못해요. 일반적으로 근린이란 말을 되게 많이 접하는 것은 근린공원이라고 하는 데에서 많이 접하게 되고 그 이상에는 잘 접할 수가 없는 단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근린이란 말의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보면은 사전적으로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물리적 또는 상징적 경계를 가진 지리적 장소, 어떤 특정 영역, 특정 장소, 그 구역 이런 것들을 뭐 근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거를 이제 그 사전적인 의미 외에 우리가 이제 통상적으로 또는 근린이란 말을 쓸 때에는 이런 의미가 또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상호작용하는 사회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즉 근린자치라고 한다라는 것은 특정 마을 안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걸어 다닐 수 있는 우리 마을하고 딱 떠오르는 그 구역이 있죠. 영역이 있죠. 그 특정 마을 안에서 주민들의 상호작용을 통해 주민 스스로를 다스리는 그런 행위에 참여하는 것이 근린자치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저희 중요한 이야기는 특정 마을에서 주민의 사회적 상호작용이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주민자치를 하고 근린자치를 하는 것이 공동체의 어떤 활동인데 근린자치, 주민자치를 잘 이해해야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사회적 상호작용이 그 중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활동들이 예를 들면요, 주차장을 만든다든지 도로를 뭐 뚫는다든지 이런 되게 크게 예산을 많이 들여가지고 장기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이 아니라 우리가 하는 근린자치의 영역, 마을자치의 영역에 있는 우리 공동체 활동은 주민들의 서로의 어떤 상호작용을 통해서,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통해서 뭔가 이제 만들어낼 수 있는, 스스로 주민들이 마을을 다스릴 수 있는 이런 행위들이 우리의 마을 공동체의 활동이어야 된다라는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린자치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지만 이게 곧 마을자치이고 주민자치이다, 동의어다라고 생각하셔도 크게 뭐 문제될 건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래서 마을자치란 아까 얘기했던 우리 조례에 나와 있던 이 마을자치란 마을에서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일, 행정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일, 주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직접 찾고 결정하고 참여하는, 그래서 곧 주민들이 직접 마을을 다스리는, 주민을 다스리는 그런 마을을 만든다라는 것이 마을자치다, 그런 활동이다 라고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마을자치, 공동체의 활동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하다 보니까 한 세 가지 정도가 좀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좀 가져와 봤는데 이것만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이것도 중요하다라는 것이니까 그렇게 좀 감안하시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체성, 두 번째 고유성, 세 번째는 정합성, 적합성 이렇게 돼 있는데, 첫 번째로 주체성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 일부 리더, 뭐 이장님을 비롯한 뭐 개발위원들이 중심이 될 것 같은데 일부 리더들만의 사업이냐 아니면 주민 모두의 사업이냐, 즉 주체라는 사람들이 이장님 및 몇몇 사람들이냐 아니면 주체라는 사람들이 모든 주민들을 다 주체라고 포함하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고유성인데요. 고유성은 이제 마을의 어떤 특성을 반영하고 있냐라는 거예요. 고유성. 그 공동체 사업이라는 것이 옆마을 하기 때문에 우리 마을 똑같이 해봐야지, 이런 것은 사실상 우리 마을의 어떤 이제 문제를 또는 우리 마을에서 주민들이 원하는 이제 욕구를 반영하고 해결하기에는 사실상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 마을에 어떤 특성이 있고 그 특성에 맞춰서 어떤 활동을 하는지가 굉장히 공동체 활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성질이다라고 이제 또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은 적합성인데, 오늘 제가 이 자리에서 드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적합성. 주민들이 할 수 있는 거냐라는 거예요. 주민들이. 대부분 공동체 활동을 합시다 해가지고 공동체 활동 뭐 할까요? 라고 하다 보면은 되게 마을의 문제들이 또 이제 고만고만하는 문제들이 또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이제 사업을 만들다 보니까 그럼 우리 주차장을 만들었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뭐 우리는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뭐 이렇게 뭐 큰 어떤 것들을 했으면 좋겠어. 이런 좀 행정이 할 수 있는 또는 주민이 아닌 또 다른 주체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우리 주민 마을에서 한번 해봅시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는 경우가 더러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공동체 사업이라는 것은 이 적합성에 입각해서 우리 마을 주민들이 스스로 우리 손을 가지고 우리 손으로 직접 할 수 있는 사업들을 만들어내고 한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개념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주셨고요. 조례상에 보면 지금 두 번째 주민자치라고 하는 근린자치, 마을자치의 개념에 대해서 이사님이 말씀을 해주셨고, 하나 더 3번 항목에 보면은 개방, 다양성, 자율성, 독립성 이런 개념들이 또 등장을 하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보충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사실은 그 양평군 조례를 보면은 제가 조금 이제 특이한데 라고 생각된 부분 중에 하나가 이 개방되고라는 뜻이었어요. 이건 이 단어였어요. 사실 그 주민자치, 아니, 그 마을 공동체는, 공동체 같은 경우에는 개방적이지 않고 어떻게 보면 좀 대부분 폐쇄적으로 운영되는 게 많거든요. 왜냐면은 우리 뭐 마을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 있을 것 같은데, 공동체 활동을 열심히 10년, 20년 하다가 갑자기 새로운 마을 주민들이 들어와서 나 공동체 활동 할래요 하고 들어와서 그 공동체를 굉장히 이제 흐려버리는 그런 경험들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공동체가 무너지기도 하고 와해되기도 하고 아니면 그 갈등이 굉장히 크게 생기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공동체의 어떤 방향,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활동들, 이런 어떤 이제 그 의지, 이런 그 뭐 문제 의식 이런 것들을 충분히 공감하고 어느 정도 그런 이제 과정들이 지낸 다음에 이 공동체 구성원으로 이제 좀 받아들이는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폐쇄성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폐쇄성이 있는데, 그 양평군 조례 같은 경우에는 지역 공동체 모든 주민에게 개방된다라는 얘기가 먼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좀 제가 고민 고민 해보니까 이런 것 같더라고요. 양평군에 있는 공동체들을 쭉 한번 이제 뭐 컨설팅이든 뭐든 한번 이제 들여다봤었는데, 보통은 그러더라고요. 이 마을 단위의 공동체들이 상당히 이제 만들어져 있다. 그리고 이 개방된다라는 뜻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라면은 그냥 누구나 다 그냥 이 공동체에 이 마을에 들어와서 활동한다라는 그런 개방이 아니라 누구나 다 마을 공동체, 마을 안에 소속을 갖고 활동할 수 있는 주민이다라고 그렇게 해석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개방성은 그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다양성입니다. 다양성. 다양성이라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석을 하냐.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이 공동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이 조례도 그렇고 어떤 지원 체계도 그렇고 행정에서 제도적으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제도에 입각해서 공동체를 설명하다 보니까 좀 공동체를 좀 이제 정의하는 거에서 한계가 좀 없지 않아 있거든요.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하겠지만 어쨌든 그 나중에 다시 한번 얘기하고, 이 다양성이라는 것은 정말 많은 다양한 공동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랑 같지 않은 공동체를 공동체라고 정의하는 거야? 저건 공동체가 아니야 라고 해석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우리만의 공동체가 있는 것이고 저들은 또 저들만의 공동체가 또 있다라는 거예요. 그 공동체들의 다양함은 이해하고 인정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다양성이라는 것이고, 그 세 번째로 자율성이라는 건데, 자율성에는 명확하게 저는 이제 권한과 책임이 뒤따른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율적으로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우리는 마음대로 할 수 있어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 자율적으로 하지만 그 내면에 우리는 그 활동에 있어서 책임을 진다. 책임이 전제되어 있는 자율적인 활동이다라는 것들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마지막으로 독립성이라는 것은 마을 공동체 하나가 정말 독립적으로 운영된다라는 거예요. 그 누군가가 또 다른 제3자가 너네 왜 이렇게 해? 아니야, 그건 잘못됐어. 이렇게 하는 것이 맞아. 저렇게 해야 돼. 라고 한다라는 것이 통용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마을 공동체는 말 그대로 공동체 안에서 모든 것들을 독립적으로, 아까 얘기한 자율성이랑 좀 연결되는 것인데, 독립적으로 우리의 활동을 계획하고 진행하고 평가하고 책임지는 것까지 모든 것을 독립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안에서 좀 숨어있는 의미 중에 하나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활동을 계획을 했어요. 근데 그 계획한 활동을 독립적인 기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은 즉슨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있을 만큼의 활동들을 기획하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독립적으로 우리가 기획한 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획을 했는데 우리가 하지 못한다. 그래서 다른 외부에 있는 사람들, 뭐 예를 들면 공동체 지원 활동가들한테 부탁을 한다던가, 아니면 또 다른 뭐 강사한테, 일반적으로 강사한테는 뭐 그냥 어떤 목적에 입각해서 일시적으로 이제 부탁을 할 수 있는 거긴 하지만, 이렇게 모든 운영 자체를 다 독립적으로 운영해야 되는 마을 공동체에서 위탁을 한다던가 의뢰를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라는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마을 공동체, 공동체에 대한 정의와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어떤 목적, 어떤 기능, 뭐 이렇게 뭐 지향 이런 것들을 정리하면은 이런 식으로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동체란 뭐냐? 주민 개인의 자유와 권리가 존중되며 상호 대등한 관계 속에서 지역에 관한 일을 주민이 결정하고 주민이 추진하는 주민 조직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조례 그대로 나와 있는 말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가감 없이 그냥 이대로 이해하셔도 충분히 뭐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제 3조에 나와 있던 기본 원칙들을 좀 풀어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공동체의 목적은 공동체성을 통해서 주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것이 궁극적인 공동체의 목적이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으시고, 그리고 그러면 이제 공동체 활동은 어떤 지향을 가져야 되냐? 주민자치, 스스로 주민들이 마을을 다스린다라고 하는 주민의 자치, 마을의 자치라는 부분, 그리고 또 하나 지역사회의 발전에 기여한다라는 것이 공동체 활동이 지향해야 되는 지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운영의 성질인데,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개방성과 다양성, 자율성, 독립성을 가지고 우리는 공동체는 공동체 활동들을 그리고 공동체를 운영해야 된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